기독신문, 기독일보, 장로신문도 있던데 신문지를 가져왔습니다. 자, 자, 제일 어린 친구 앞으로 잠깐 나와보세요. 어, 나와도 돼. 나와도 돼. 나와도 돼. 자, 올라와 보세요. 둘이 할 거야? 둘이 한 명만 올라와. 남자친구면 들어가. 남자친구면 들어가. 남자친구면 들어가. 자, 여자친구 이리 올라와. 자, 들어. 자, 신문지. 이 신문지 종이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기 신문지에 인쇄된 글씨들은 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 알고 계시고, 죄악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선을 행한 것, 하나님께 기쁨을 드린 것, 하나님께 순종한 내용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변화시켜 주실 텐데, 자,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엄청난 하나님 앞에 변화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다 부어봐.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물벼락 맞기 전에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자, 고마워. 자, 신문지에 물을 부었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네. 뭐야, 물에 젖어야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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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 누가 먹었어? 니 먹었니? 먹었어? 아이고, 우리 로켓 재미들어 보면 이번에 뭐라고 할지 기대가 되네. 자, 보세요. 물은 도대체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어? 어? 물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어? 한 바퀴 더 젖었네? 어? 어? 자, 자, 봅시다.
따란 따단.
심장 붙들어 매야 돼. 자, 하나, 둘, 셋. 갑니다. 박수.